서울지방중소벤처기업청 이천이십사 년 중소플랫폼 활용 수출지원사업 참여기업 모집 공고. 서울지역 중소기업의 온라인 수출 판로 개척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중소플랫폼 활용 수출지원사업의 참여기업을 다음과 같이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중소기업과 수출 경쟁력 강화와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합니다. 서울지방중소벤처기업청이 주관, 온라인 유통연합회가 운영하며 플랫폼 수행기관으로 주, 씨티케이, 주, 메이코더스. 플랫폼 활용 수출 지원 사업 목적은 중소기업의 국내외 수출 마케팅 광고 홍보비를 지원하며 경쟁력 있는 국내 중소 플랫폼사를 양성하고 관내 중소기업의 전자상거래 수출 확대를 목적으로 합니다. 주무부처 서울지방중소벤처기업청, 운영기관 온라인 유통연합회, 모집기간 및 수행기간 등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유통연합회 공식 홈페이지 누리집을 통해 신청 확인할 수 있다.